아주 마음에 들어요. 이거 노란색도 있었는데 그냥 요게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걸 시켰는데 아주 귀여워요. 그 저번에 제가 그 매장 갔을 때 한번 보고 실제로 만져보고서는 인터넷으로 주문한 건데 이게 진짜 시원하더라고요. 요렇게 나시 코디하면 예쁠 것 같아서. 근데 이 나시가 진짜 물건이에요. <laughs> 너무 예뻐. 아, 너무 귀엽다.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번 거. 음, 간다. 치마 입고 하면 안 될 텐데. 요즘에서는 요거를 좀 잘하더라고요. 맨날 구경만 했는데. 서해 어딨어? 엄마 서해 잡으러 갈까? 엄마 서해 잡으러 갈까? <laughs> 얘 여름이 돼서 로션 타입으로 <laughs> 어, 왜 이렇게 아빠 닮았지? 그냥 서해 앉아봐. 여름 돼가지고 로션 타입으로 바꿔줬어요. 너무 좋아, 서해야? 너의 얼굴? 잠깐만, 서해야. 여기 멀리 서 있어. 자, 이거 발라볼까요? 어, 너 도망가 맨날. 자, 할 걸 하셔야지요. 밥을 먹었으면 의무를 하거라. 발 발, 발, 발 주세요. 발 주세요. 발 좀 주세요. 시원해 보인다. 아직도 걸음마를 하지 못해서 <laughs> 예쁜 옷을 입혀도 기어다니는. <laughs> 서해야, 엄마 좀 봐줄래? <gasps> 야, 할머니 어딨어? 끈으로 조절할 수 있어서 요 길이를 조절할 수 있어요. 어? 어떤 거? 엄마 뜯어줘? 머리 좀 하고 나갑시다, 아기씨. 아, 귀여워. 얘 항상 그 삐는 서해가 입에다 넣거든.
조그마가.
<laughs> 네, 가만히.
메롱 메롱.
됐다. 세상에 이렇게 힘들어, 이렇게.
이쁘다.
<laughs> 완전 여름아기 됐어? 여름아기 됐어? 또리 또리.
귀엽다.
음.
잘 어울린다.
어, 시원해 보여.
어?
귀여워. 왜 이렇게 깜찍해?
올라와봐, 서야. 올라와봐. 잘 올라오네. 잘했네. 아, 잘했네.
어이구? 어이구? 그 타봐.
<laughs>
빨리 놀랐다가.
놀랬다가 놀랬어. 근데 <laughs> 웃으니까 그냥 끝났어.
일로 와. 할머니한테 와.
꽃, 꽃, 꽃.
꽃, 꽃.
꽃.
걸음마 연습하고 집에 가서.
가자. 진짜 다 커 보이는데. <laughs> 재밌어? 저렇게 열심히 하면서 혼자는 절대 안 걸어요. 반드시 제 손을 잡아야 돼요. 엄마, 어. 잡아? 할 수 있어? 서희가 해봐. 일로 와봐. 엄마 앞에 가, 가줄게. 일로 와봐. 우와! 엄마! 너무 잘해요. 어디 가세요? <laughs> 풀! 이거 어떻게 돌려야 되지? 옆으로. 풀, 풀. 풀? 맞아. 풀이야, 풀. 풀, 풀. 풀. <laughs> 너무 빠른 거 아니에요? 풀, 풀. 자주 오는 카페인데 앞에 터가 넓어가지고 걸음마 연습시키기 제격이에요. 어, 서희 앞으로 와봐. 이 신발도 모이몰른 건데 엄청 편하게 잘 신더라고요. 그리고 되게 귀여워요.
이, 응, 딸기.
애기 주라고 딸기 주셨어요.
<laughs>
음, 이거 뭐야, 서혜야?
음, 맛있어, 딸기가. 이거 뭐야? 딸기 주세요. 그래. 응, 딸기 줄게.
까꿍!
아이고. 까꿍.
까까 어머!
까꿍. <laughs> 손으로 했는데 이제 힘든가 봐.
다, 다 보이는데 <laughs> 얼굴이?
응.
에? 오빠 어딨지?
오빠 어딨어? 오빠 어디 갔지? 어, 오빠야?
오빠 이러는데?
응. 오빠.
라구소스 완밥하고 옥수수. 변비 옥수수가 좋답니다. 맛있어 옥수수? 식이섬유 때문에. 음, 맛있다. 옥수수 맛있나요? 옥수수 그렇게 맛있어?
아, 잘 먹네.
빠빠.
별 맛은 없는데.
빠빠. <laughs> 할머니 어딨어?
아, 귀여워.
<laughs>
귀여워.
할미. 헷갈리는 것 같아. 할머니 음식인지 자기 음식인지, 그치?
<laughs> 야, 고개를 어영 들고 온다, 야.
내 거였구나! 내 거였구나! 음, 할머니 건가?
할머니 건가?
이러고 있었어.
응. 어, 야, 이렇게 그냥 몸까지 달겨들어서 먹는다, 야.
달겨들어.
응. 꼭 저기, 저기처럼.
달겨들어?
이거 봐. <laughs> 틀리다니까, 과일 먹는 거는. 꼭 바나나 먹일 때하고 똑같네.
음, 과일이 제일 맛있지 뭐.
맛있어? 맛있어? 서야?
내가 잘 안 해주니까. 할머니 오면 이제서야 먹을 수 있지.
아유, 맛있어? 응? 아유, 얘 좀 봐. <laughs> 입을 막 벌리고 달려든다.
아, 진짜 할머니 오면 애가 포동포동해져. 자꾸 먹어가지고 딱딱한 게 섞여 있었나?
응, 이거 뭐, 안 먹을 거야?
아니야, 제 입을 요즘에 막 닦더라. 자기가 묻어, 묻어있으면 싫은가 봐.
음.
토끼! 깡총! 어, 장난감. 기타. 거칠은 느낌이긴 해요. <laughs> 헤비메탈인가 봐요. 그리고 이거는 끌고 다닐 수 있는 고양이 장난감. 소리가 안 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 아, 이거 이렇게 하는 거구나. 오! <laughs> 이게 뭐야? 이거 조금 교육적이다. 와우! 이렇게 돌려봐. 와우! Elephant! We say 니하오라고? Bear. 와우. 이건 뭐지?
별로 관심 없네? 당황. 내가 이 더위를 뚫고 갔다 왔는데. 소 어딨어, 소? 음메 어딨어? 아, 음메다. 그럼 강아지? 멍멍 어딨어요? 뭐야? <laughs> 뭐야 너? 서희야, 아가 어딨어?
아가.
어, 아가 어딨어? 할머니 주세요. 그건 뭐야?
아니야.
안녕? 언니 어딨어? 언니. 언니. 언니 어딨어?
아니야.
아, 맞아, 맞아. 우와, 잘한다. 서희가 미끄럼틀을 타네. 슝, 슝, 슝. 영차, 영차. 서희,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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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와, 잘한다. 어, 뭘 원하는 거죠? 이렇게 하는 건데요? 아, 들고 싶은 건가? 나도 들고 싶은데, 나도 엄마 한 것처럼 하고 싶은데 그게 안 돼서? 아, 진짜. 나 아무 잘못도 안 했는데 그냥 갑자기 픽 긁고 사라져. 아, 아파.
서야, 이거 먹어. 아직 피 나오는 거 뭔지를 몰라. 먹어. 물 좀 먹어.
엄마를, 어?
엄마를 누가 저를 긁어놔? 어? 뭐냐, 할머니가 지금 무슨 얘기하는 거야 지금?
뭐, 뭔지도 몰라.
나는 모르는 일이야. 동그라미 다 모였네, 서희야. 여기 초록색.
이거?
이거 보고 떼굴떼굴 떼르르. 공인가? 어머, 공. 이거 누구? 언니. 아유, 언니도 잘하네. 응.
언니 오빠를 그렇게 좋아해?
어, 언니. 이건 누구야?
아무리 좋아해도 가질 수 없다고, 언니 오빠는.
요거는 오빠. 딸기. 수박. 수박. 수박.
엄마 찔리면 계속 얘기해야 돼.
포도. 나 할 거야. 서희야, 이거 뭐? 이거 뭐야?
<laughs> 할 거야는 뭐야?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가씨,
아, 얘기 안 한대, 엄마.
이거 뭐야?
왜 그래?
아무 소리 안 해. 지가 재미없어.
재미없어.
재미없나 봐.
딴 거 읽어달라 해야지.
봤어. 응.
<laughs>
재미없나 봐. 이거? 이건 뭐야?
그 밴드 붙여주는 거야, 아픈 동물들한테.
아유. 음.
어, 간호사가 왜 이렇게 표정이 안 좋아요?
누구한테 붙여줄 거야? 누구한테 붙여줄 거야?
네?
그거 어디다 붙여? 여기다 붙여줄 거야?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laughs> 전자레인지 소리 듣고 맘마 맘마 하면서 왔어? 어어어 아니야, 엄마 해줄게. 자, 창문 만졌어?
아, 좀, 좀 이따 줘. 음.
미안. 엄마 줄게. 이거 줄게 줄게. 미안해 미안. 아, 줄게 줄게. 아뜨 아뜨 조심해. 후 해서 먹. 어때?
이거 냉장고 넣어놔야 넣어놓은 거지?
뜨거워? <laughs> 이거 사골로 만든 리조또. 이거부터 줄걸. 그냥 줄까? 앞에 서야 앞에 그냥 이거 이렇게? 자, 자 먹어봐. 그치? 역시 엄마 널 잘 알지? 자, 이걸로 해. 서희 거. 서희 걸로 이렇게. 오야, 잘하네? 여기 있다. 우와, 이거 뭐야? 어.
시간 없나?
어.
아, 이걸로 들어가면 돼.
우와, 맛있겠다. 아유, 잘해, 아유, 잘했어. 아유, 그냥 맛있지 뭐. 이게 밥이 많아 보이지만 양파가 반이야. 자, 드세요. 먹어. 내가 두부 너무 좋아하니까 밥을 안 먹어. 맛있지요? 포크로. 이거 포크로 찍어봐. 쿡! 야, 포크로 쿡! 야, 포크. 이거 포크로 쿡! 이렇게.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다. 다 먹었어요. 그 많은 리조또를. 그 많은 두부도 다 먹고.
네? 서서 다니면은 머리가 좀 뿌리가 잘 자리를 잡을 텐데 뿌리가 앞으로 쏠려가지고 뿌리 다 마르면은 머리 묶어줘야 돼요. 사야 엄마 봐봐. <laughs> 플레이 기타, play the guitar. 따따따따따 따따. 아! 몰라요. 됐나요? 사해 엄마 봐봐. <laughs> 아이고 힘들어. 응? 안녕. 그건 아니래요.